또다시 1위 임영웅, 53개월 연속 트로트 왕좌 수성. 브랜드 평판 지각 변동 속 흔들림 없는 국민 가수. 2025년 5월 다시 한번 대한민국 연예계의 중심에서 임영웅의 이름이 울려 퍼졌다. 무려 53개월 연속. 한 달 두 달도 아닌 4년 반 가까이 이어진 기록. 이는 단순한 1위의 의미를 넘어선다. 이쯤 되면 기록의 사나이라는 별명이 무색하지 않다. 한국기업평판연구소가 발표한 트로트 가수 브랜드 평판 결과에서 임영웅은 694만 521의 브랜드 평판 지수로 또다시 1위를 차지했다. 2위 박지현, 3위 이찬원을 크게 따돌린 독보적 수치다. 참여지수, 미디어지수, 소통지수, 커뮤니티지수 모든 영역에서 탁월한 성적을 기록하며 브랜드의 본질은 신뢰임을 다시 한번 입증했다. 더욱 놀라운 건 그의 상승세가 아직도 진행형이라는 사실이다. 전월 대비 6.89% 상승한 수치를 보이며 정체되지 않은 브랜드 파워를 과시한 것이다. 전문가들은 지금의 임영웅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하나의 문화현상이라 입을 모은다. 구창환 한국기업평판연구소장은 링크 분석에서 따뜻하다, 돌파하다, 봉사하다가 주요 키워드로 나타났으며 키워드 분석에서는 영웅시대, 천국보다 아름다운, I'm Hero The Stadium이 상위에 올랐다며 긍정 비율이 91.90%로 팬과 대중의 신뢰가 극대화된 상태라고 평가했다. 임영웅의 브랜드가 단단한 이유는 단순한 스타성이 아니다. 그는 음악으로 울리고 행동으로 감동을 주는 인물이다. 예능에서 보여주는 순수한 매력, 공연에서의 진심 어린 눈빛, 그리고 팬들과의 끊임없는 소통이 그의 브랜드를 국민적 상징으로 만들고 있다. 특히 눈길을 끄는 건 그의 팬덤 영웅시대와의 끈끈한 유대감이다. 단순한 팬과 스타의 관계를 넘어 동반자 혹은 운명 공동체에 가까운 관계를 형성하고 있다. 이러한 결속력은 기부와 봉사라는 실천으로 이어지고 있다. 지난 5월 팬클럽 라온은 경기도 양평의 중증장애 아동시설 로뎀의 집에서 47번째 급식 봉사 활동을 펼쳤다. 175만원의 기부와 함께 직접 조리한 음식들을 정성껏 전달했다. 소고기 모국, 닭간장 볶음, 스팸두부전 등 엄마의 손맛이 느껴지는 따뜻한 음식들이 아이들의 마음을 달랬다.
라온 측은 영웅님처럼 따뜻한 사람이고 싶어 봉사를 시작하게 됐다. 매달 찾아가 손으로 마음으로 함께하는 나눔을 실천하고 있다고 전했다. 사실 이 같은 활동은 영웅시대에겐 낯선 일이 아니다. 이들은 단순한 팬클럽이 아닌 선한 영향력 공동체로 평가받는다. 2017년 5월 12일 단 27명으로 시작한 팬카페는 현재 21만 명에 달하며 지난 4년간 누적 기부금만 36억 9,660만 원에 이른다. 산불, 집중호우, 수해 지역은 물론 서울대 병원과 같은 의료기관에도 아낌없는 손길을 보냈다. 특히 올해 3월 임영웅과 팬덤이 함께 10억 원을 기부한 사례는 한국 기부문화에서도 전례 없는 일로 기록됐다. 전문가들은 임영웅과 영웅시대의 관계를 이상적인 스타 팬 모델로 분석한다. 연세대 사회심리학과 전태훈 교수는 임영웅은 대중이 바라는 이상적인 리더상이다. 겸손하고 성실하며 이타적인 이미지가 그의 팬덤 형성과 확장에 강한 영향을 끼쳤다고 설명한다. 이러한 현상은 단순한 팬심의 발현을 넘어 사회적 파급력을 지닌 문화로 성장하고 있다. 기업, 언론, 교육기관 등에서도 영웅시대의 팬덤 문화를 분석하고 있으며 초등학생들의 장래 희망 순위에 임영웅 같은 가수가 오를 정도다. 그렇다면 도대체 무엇이 임영웅을 이토록 독보적인 존재로 만든 것일까? 첫째는 음악이다. 이제 나만 믿어요, 사랑은 늘 도망가, 다시 만날 수 있을까 등 발표하는 곡마다 대중의 감성을 정조준하며 국민가요로 등극했다. 특히 OST 천국보다 아름다운은 올해 멜론 인기상 4주 연속 1위, 유튜브 1000만 뷰 돌파, 네이버 실시간 급상승 등 전방위적 반응을 이끌어냈다. 둘째는 진정성이다. 임영웅은 늘 팬이 있기에 내가 있다고 말하며 그 마음을 행동으로 실천하는 인물이다. 콘서트 현장에서 직접 손편지를 낭독하거나 깜짝 생일 이벤트를 준비하는 등 사소한 순간에도 팬들을 위한 배려를 잊지 않는다. 셋째는 일관된 이미지다. 흔한 논란 하나 없이 오직 음악과 팬을 중심에 둔 경력 관리는 그 자체로 브랜드가 되었다. 이 점에서 그는 연예계의 이례적 존재다. 마케팅 전문가 이준호 씨는 임영웅은 브랜드와 감성이 결합된 사례다. 트로트라는 장르적 틀을 넘어서 감동과 진정성이라는 브랜드 가치를 구축했다고 평가한다. 이쯤 되면 묻게 된다. 다음 54개월, 55개월도 가능할까? 대답은 명확하다. 그렇다.
그의 다음 행보엔 이미 수많은 이들의 눈과 마음이 쏠려있다. 새 앨범, 전국 콘서트, 드라마 OST, 그리고 글로벌 팬미팅까지 앞으로도 브랜드 평판 1위라는 타이틀은 임영웅이라는 이름의 상징이자 도전의 출발선이 될 것이다. 팬들은 오늘도 기대에 부푼다. 우리 영웅님은 늘 그랬듯 새로운 감동을 줄 것이라며 각종 커뮤니티와 SNS에서 축하 메시지와 기원 댓글을 쏟아내고 있다. 임영웅 또한 늘 그랬듯 말없이 웃으며 팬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있다. 그는 화려한 말보다 조용한 행동으로 답하는 사람이다. 마지막으로 기자의 마음을 담아본다. 우리는 지금 단순히 가수 임영웅을 보고 있는 것이 아니다. 우리는 현상 임영웅을 목격하고 있는 것이다. 이 흐름에 함께 하고 싶은가? 그렇다면 그의 음악을 한번 들어보자. 그 안에 대중이 사랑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다. 그리고 그의 팬덤 영웅시대가 왜 전 세계에서 주목받는지 그 따뜻한 여정을 지켜보자. 지금 이 순간에도 임영웅은 자신만의 방식으로 우리에게 말을 걸고 있다. 그 이름을 부르면 어느새 마음 한구석이 따뜻해진다. 그러니 다시 한번 외쳐보자. 임영웅 역시 대한민국 대표 가수입니다. 기자로서 수많은 스타를 지켜봐왔지만 임영웅이라는 이름은 유독 마음 깊이 남는다. 그의 노래는 단지 귀를 즐겁게 하는 멜로디가 아니라 살아가는 우리 모두의 이야기이고 그가 흘리는 땀과 눈물은 그저 연예인의 것이 아닌 누군가의 아들, 친구, 이웃의 진심이었다. 어느새 나 역시 그를 가수가 아닌 사람 임영웅으로 바라보게 되었다. 그가 팬에게 보내는 고요한 사랑, 묵묵히 이어가는 선한 행보, 그리고 매순간 초심을 잃지 않는 겸손함은 이 시대에 꼭 필요한 울림이었다. 이런 사람이 대한민국의 1위라면 참 다행이라는 생각이 든다. 그래서 오늘도 나는 조용히 그의 음악을 다시 틀어본다. 그리고 되뇌인다. 참 고마운 사람이다. 임영웅이라는 이름이 우리 시대에 존재해줘서.